가족여행에서 돌아오는 길에 최저가 주유소를 검색해서 들어갔는데
자기야, 기둥에 직원주유라고 붙어있는 거 뭐야?
셀프 주유소인데 직원이 주유해주는 데 있잖아. 좋네.
주유기 앞에 차를 세우니 사장으로 보이는 남자가 나와서 하길래 가득 넣어달라고 했고 분명 주유기에 찍힌 휘발유 가격은 1,597원이었는데 기름이 한참 들어가는 중에 주유기를 보니 1,699원인 거야.
얼마요?
자기야, 휘발유 가격이 이상한데?
주유가 끝난 후 다시 주유기를 보니 가격은 1,597원으로 바뀌어 있었고 이상하다 싶어서
여기 휘발유 얼마예요?
1699원이요?
아니, 저기 주유기에 1,597원이라고 적혀있는데요?
보통 직원 전용 주유기는 직원 전용이라고 표시해야 정상인데 여기는 일반 주유기에 셀프 주유값으로 세팅을 해놨다가 차가 들어왔을 때 직원이 전용 카드를 태그해서 서비스 값으로 세팅을 바꾼다는 거야. 즉 셀프로 하면 1,597원인데 본인한테 서비스를 받았으니 1,699원이라길래
아니 그럼 직원 주유 가격으로 세팅해놓던가 해야지. 이거 사기 아니에요?
온갖 실랑이 끝에 3번 만에 제대로 된 금액으로 결제를 했고 집에 와서 생각해보니 이런 식으로 모르고 당한 사람이 많을 것 같더라고. 아니나 다를까 리뷰를 보니 나 말고도 당한 사람이 있었고 그냥 넘어가면 안 되겠다 싶어서 해당 시청과 한국석유관리원에 민원을 넣었더니
직원주유 금액을 달리해서 운영하는 곳이 전국에 있긴 합니다.
그럼 법으로 제재가 안 된다는 말씀이세요?
불법이 아니라도 고의성이 다분해 보이니 방문해서 시정 요청할게요.
법의 허점을 노리고 사기를 치는 건데 제재가 안 된다는 사실에 더 화가 나더라고.